역사와 전통의 신인 가수 등용문 제29회 곳고리 전국가요제가 2025년 9월 7일 일요일 저녁 7시 30분 경기도 수원시 만석공원 제2야외음악당에서 펼쳐집니다. MC 박남춘, 향기의 진행으로 실력 있는 12팀의 참가자들의 경연과 트로트 대세 황민호, 아름다운 목소리 김종환, 리아킴, 매혹적인 무대 매너 소명, 최시라, 강철이 멋진 축하 공연을 선사합니다. 2025년 9월 7일 일요일 오후 7시 30분 경기도 수원시 만석공원 제2야외음악당에서 펼쳐지는 제29회 곳고리 전국가요제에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총연합회 경기도연합회, 사단법인 한국연예예술인총연합회 수원시 지회, 그리고 실버아이TV가 함께합니다.